알게 되고 창정이 나보다 나이도 어린 게 그때 당시엔 코디가 없었어요.
어. <laughs> 음,
지금 되게 잘 나가는 한혜연 있잖아요.
네. <laughs>
초등학교 때 친구예요. 걔도.
거기에 무슨 전기가 흘렀나 봐요.
그냥 했다가 뭐 망쳤죠.
네.
뭐 망쳤다기보다는 그냥 이 이제 확대까지 하면은 600이 해준다니까 내가.
음, 음.
이거 두봉다리였죠.
뭐래? 두 봉다리 이거 한 번 진짜
근데 웃기죠? 왜 이렇게 <laughs> 웃으세요?
제 세계는 어려운 세계입니다.
그렇죠. 뭐. 어렵죠.
어려운 길입니다.
이거 끈이 없는 거구나. 이 끈이 소매에 있는 거였구나.
어. <laughs> 아, 옷 살 때 좀 제대로 안 보시는가 봐요.
네. 자세히 안 봐요.
그냥, 어.
딱 그냥 펼쳐보고 그냥 들고 오죠.
그냥 이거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
아, 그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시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아닙니다.
네네네.
제가 생각난다고 이 바지를 그냥 선물로 주신 이거.
음. 야, 이거 예쁘다.
그러면서 이건 Made in Korea라고.
음. Made in Korea.
아유.
그 반짝이 뭐예요, 실장님?
아, 내가 숨긴 반짝이 민망해서 반짝이 나 입으려고 샀죠.
어, 예뻐요.
<laughs>
이건 평범, <laughs>
왜요?
거의 철수생이 아닌가요?
이거 하나만.
이걸로 이게, 예?
<laughs>
설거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또 나름.
네. 아, 여러분, 보세 옷들은 이렇게 달려있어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원래 컨셉입니다.
아, 이게 컨셉이에요?
이거 풀어지는 거잖아요.
아, 이거 컨셉이구나.
이거.
이거는
이건 접었어요?
제가 아는 우실장님 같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이제 이러고 다니겠죠.
네네네.
우리 유겸이가 가끔 나한테 같이 나가기 너무 민망하니까 가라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엘리베이터에서.
엘리베이터에서.
그래서 아, 뭐 너무 많은데 뭐 다 꺼낼 순 없습니다.
아까 스팽글을 보셨어요.
뭐 다 꺼내드릴까요?
아우, 예.
뭐.
아유, 뭐 특이한 것만 한번 언급해 주세요.
아, 그냥 뭐 다 특이하긴 해요.
이 거적대기는 뭐예요?
이것도 보실래요?
헉, 너무 귀여워.
나는 실장옷을 입기 위해서 살을 찌면 안 돼요.
너무 예뻐요, 진짜.
근데 이런 옷을
약간 한복 같아, 지금. 지금 거의 한복이에요. <laughs> 아, 좀 웃겨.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체크하세요.
귀엽죠?
겁나 웃겨요, 지금.
근데 이거 나시 하나만 입고 다니면 이 트렌치가 너무 그러니까 예쁘죠?
또 트렌치, 또. 네. 근데 이거 잘못, 빨래 잘못한 스타일.
우비 같죠? 특이하죠, 얘도?
<laughs> 너무 특이해요. 너무 예뻐요.
그죠? 근데 이거 끈이 원래 없었나 보구나.
그냥 그렇게 아방방방하게 입는 옷이.
근데 이거
와, 근데 진짜 입기 힘들겠다, 이거. 어머, 또 트렌치야. 또 트렌치. 어머, 어머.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에 유행하는 트렌치는 계속 유행이 바뀌어요.
어머.
피디피 같은 거 절대 안 사잖아, 있으면.
있으면 안 사죠. 트렌치는 또 간절기만 입으니까 진짜 잘 안 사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아, 이거 특이하다. 예쁘다.
이렇게 돼.
이건 좀 예쁜 것 같아요. 전 잘 모르지만.
얘는 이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는 거예요. 특이하죠, 얘도.
네, 되게 특이하네요.
자, 스타일리스트의 옷장을 공개해주세요.
근데 제가 뭘 어떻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밝아져요. 이렇게 아줌마야. 말을 못해, 말을.
일단, 와, 지금 깊이가 엄청나요.
그쵸.
이 일반 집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집이. 어머, 근데 어떻게 안 치웠는데 막 그냥 막 들어오셨어.
어쩔 수 없죠, 뭐.
저 이상한 사람 생각하실 거야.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그러면, 자, 이제,
뭐, 진짜 볼 거 없어요.
네, <laughs> 아니, 이런 좋은 가방 많으신데, 지금 이런 가방 들고 다니신다고, 지금.
이런 가방 들고 다녀요. <laughs> 네. 네, 이런 가방 들고 다닙니다.
예, 저도 이런 가방 좋아하긴 하는데요.
저도 그런 가방, 이런 거 막 만든, 맞습니다.
근데 소가죽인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막 만들어서 제가. 이런 거 그냥 막 X자로 매각.
맞아요, 맞아요. 자, 가방 속에 그러면 제일 처음 샀던 명품 가방 혹시 여기 있으세요?
볼까? 여기요.
네.
제일 처음 산 명품 가방을 지난주에 우리 언니가 가져갔는데요.
네.
모노그램 그 스피드 가방이 그걸 제일 처음 샀는데
네. 그럼 여기서 제일 오래된 명품 가방.
끊어졌죠, 그게? 그거 왜요?
여기 지금 있는 것 중에서.
그거 꼭 꺼내드려야 돼요, 꼭?
그럼요.
어머.
지금 오늘 컨텐츠는 가방이거든요.
아, 갑자기 가방으로.
갑자기 가방으로.
네.
옷을 아까 실컷 봐가지고. <laughs> 옷을 잠깐 보려고 그랬는데 실컷 봤어요.
여기요, 예, 오래됐어요, 예. 어머, 이렇게 꼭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고.
어머머머머머머머.
얘는 정말 오래됐고요.
어머머머머머. 샤넬.
얘 오래됐고, 뭐, 얘 오래됐구나, 구찌.
보여주세요, 일단. 네. 두 개 보여주세요. <gasps> 우와, 구찌 진짜 오래됐구나.
진짜 오래됐죠, 얘도.
<gasps> 몇 살 때 사신 거예요? <gasps> 유물 아니에요, 유물?
이거는, <laughs> 23살?
거의 유물인데?
그럼 한 20 몇 년 됐겠죠. 아니다, 30년,
유학 가서 사신 거네요, 그러면? 프랑스에서?
갔다 와서 우리나라에 제가 아는 후배가 구찌에서 일을 해가지고, 그때 뭐, 지금처럼 우리 임직원 같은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청담동에 가가지고 아주 싸게 샀죠.
아, 그때 당시에 얼마였던 것 같으세요?
얘를 20만 원이요.
에?
<laughs> 진짜요.
거짓말! <gasps> 진짜요? 구찌가 20만 원이라고요?
구찌 20만 원. 그리고 남들을 너무 잘 줘요.
어머머머.
그래가지고 <laughs> 남은 게 이거 하나예요. <laughs> 옛날에 산 거.
아, 저건 안 가져가시겠다며, 다들.
아니, 이거는 안 주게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다들 구찌 같지 않다면 안 가져가요.
아. 그러니까 스타일이, 그러니까.
이게 구찌 달랑 요거밖에 없다고.
아, 네.
네. 그래서 구찌는 이렇게 구찌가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요. 그 로고, 우리가 아는 로고.
얘처럼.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있는 것들을 많이 가져갔죠, 뭐. 그리고 얘도 오래됐네요, 얘도. 이것도 30 몇만 원 줬어요.
그때, 뭐, 어떻게, 어느 시대, 지금 조선시대세요?
36만 원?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도 한 15년 됐을 거예요.
30.
엄마가 미국에서.
와. 아, 미국에서 사셨구나.
네, 미국이니까 쌌겠죠?
아, 이거 프랑스에서 사신 거예요? 좀 보여주세요, 가방.
네.
잘 들고 다니셨던 것 같아요, 이거는. 왠지 손때가 많이 묵었네요.
오래돼서 저는 이렇게 하나만 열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뭐가 많이 들어가야 좋아해요. 옛날에는 정장을 많이 입었지만 요즘에는 이제 안 입다 보니까
네. 아, 근데 클래식은 영원하네요. 아직도 예뻐요. 빛깔도 예쁘고.
이제 이게 많이 닳았죠.
네. 너무 귀엽다.
얘도 얘는 이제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언제 사신 거예요?
이건 얼마 안 됐습니다.
<gasps> 최근에 사신 거라. 그러니까 약간 트렌디하다, 이거는.
네. 네, 근데 못 매봤네요, 한 번도.
몸매, 이거 우유곽 같이 생겼어요.
메고 나가려고 그랬더니 코로나 걸려가지고 <laughs> 못 나갔네요.
예쁘게 좀 들어봐 주세요, 좀.
이제 이렇게 안 하고 저는 크로스를 매려고.
예. 네.
보통 이제 제가 크로스를 좋아하니까.
아, 예쁠 것 같아.
근데 이게, 요 근래 이제 이렇게 메고 다니려고 샀어요.
<gasps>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 너무 귀여워요.
색깔 때문에 샀습니다.
어디서 사셨어요?
비밀입니다. <laughs>
<laughs> 짭은 아니죠?
짭은 아닙니다.
아, 예. 짭은 걸러주세요.
짭은 아니고 잠실 에비뉴엘인데요.
아, 예, 예, 예.
그게 이제 잠실 에비뉴엘이 저기 그 뭔지 아시죠?
네. 네.
L사. 네, 거기서 샀는데, 네, 아유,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정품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 저렇게 아무 때나 널브러져 있다고 명품이 아니지 않습니다.
아, 그럼요.
네. 자, 요것도 보여주세요. 이 귀여운 가방.
아, 얘는 이제 얘도 이제 크로스. 그건 이제 매는 거를 좋아해요. 얘도 귀엽죠.
네, 이거는 약간 겨자색인가요? 옐로우인가요?
머스타드라고는 하지만 뭐 알 수 없는 전 옐로우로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머스타드. 샤넬을 많이 좋아하시나봐요. 샤넬 여기 또 두 개가 있네요.
저는 뭐 이제 샤넬은 스타일이 다 이런 거라 이제는 잘 안 매게 됩니다.
네.
옛날에는 사실 오히려 40대, 30대는 이제 더 맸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네. 저 안에 것도 검은색도.
저 여기 안에 가방 여기 안에 보잖아요?
네.
안에 또 있어요.
안에 더 깊이, 저 안에 더 있네요.
저 깊이.
저 안에 버킨 아닌가요, 저거?
네, 여기 이것도 저거는 만든 거예요.
어머, 어머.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창피하니까.
아, 네. 아, 직접 만드셨다고요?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직접 만든 가방도 보여주세요.
이것도 제가 만들어가지고 우리 선생님이 저 이거 만들 때 저처럼 무식한 학생 처음이라며 패턴을 아무리 줘도 패턴대로 안 하고 내 마음대로 <laughs>
네. 그거 너무 예쁘네요. 어머. 왜요, 왜요? <laughs>
패턴이 있는데 패턴대로 안 해. 그래서 내 맘대로 해요, 전.
오.
열심히 제가 가방을 이제 만들다가
진짜 명품보다 훨씬 예쁘네요. 약간 스타일이 명품 짭 스타일.
저는 이제 좀 <laughs> 그거를 이제 저는 내 마음대로 <laughs> 얘도 마찬가지로
<laughs> 네. 예, 예. 아, 그 공방을 다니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 마음대로 줄도 내 마음대로 달고 <laughs> 그냥 이제 이런 걸 좋아하는 거죠, 뭐.
너무 예뻐요. 아니, 뭐 색종이하고 나이세요 그냥 이 정도면.
그러니까 선생님이 기가 막히게 하셨죠, 뭐 그때도.
야, 네네네, 멋지십니다.
여기 만든 게 몇 개 있네요. <laughs> 만들다 말았네요, 얘는.
아, 예. <laughs> 수강 종료되셨다고 여기.
아, 그래서 가야 되는데 얘도.
네. 아, 예. 네. 네.
일단은 네.
고야드. 고야드 좀 보여주세요.
진품과 명품, 가품의 차이는 만지면 달라요.
네. 와, 근데, 만지면 어떻게 다른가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쵸. 얘는 진품은 약간 가볍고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종이 같다 해야 되나? 전번에 한번 여기는 왜 지도 그림이 있냐요. 누구한테 아니요.
강아지가 오줌 쌌나?
이제 원래 진품은 안에 이렇게 지도 그림이 있어요. 내가 그랬더니 아 진짜 그럼 민자는 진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진품은 원래 이렇게 있어요 라고 했지만 이거는 커피를 흘려가지고 커피를 흘렸지만 이 흘린 커피를 이렇게
<gasps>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 그 지도 그려져 있는 그 명품백 이름 뭐죠?
프리마클래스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겠죠.
그런 느낌을 살리셨다고 합니다. 진짜 여기 다 몇 개일까? 아, 1000이네요.
가볍고 예, 10번도 안 들었어요.
이벤트 하나 할까요? 시청자 이벤트?
뭐 그런 것도 하는 게 있네요. 이거 발렌시아가요.
이게? 아, 발렌시아가.
임직원가로 나왔다.
<gasps> 어머.
어머, 바로 2개 다 주세요.
<laughs>
이제 하셨구나.
나는 관대.
우리 저기.
<laughs> 아주 유물인가요? 그림자랑 싸우는 거야, 지금.